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이곳에 어르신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곳이 어떤 곳인지 설명해 줄 수 있나요?
네, 여기는 사회봉사 명령을 받고 실제로 봉사활동을 하고 있는 복지시설입니다.
아, 우리가 흔하게 알고 있는 자원봉사랑 비슷한 건가요?
사회봉사명령은 자원봉사와는 다소 구분이 되는데요. 사회봉사는 자기가 지은 범죄로 교도소에 가는 대신에 사회에 봉사를 하게 함으로써 배상하고 속죄하고 그리고 반성하도록 법원에서 명령으로서 강제한다는 면에서 자원봉사와는 다소 근본적으로 다를 수가 있습니다.
그럼 대상자분들이 봉사활동을 할 수 있는 곳이 이곳 말고 또 어디가 있을까요?
네, 이곳처럼 종합복지관을 비롯해서 농촌지원, 주거환경 개선, 어, 재해복구, 그리고 미용이나 의료행위가 가능하신 분들의 특기 집행 등 지역사회에 필요한 부분 곳곳에서 사회봉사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사회봉사 명령에 연간 약 육만 명이 투입되어 시간으로 환산하면 사백육십이만 시간으로 사회경제적 효과는 약 오백칠십팔억 원에 달합니다.
국민이 존중받는 편안한 나라를 위하여 화이팅!